아씨 진짜. <laughs>
아, 진짜.
네, 수고하셨어요, 섭지코지님. 빠이빠이.
네, 디비.
아, 이거 넘겨줘. 나 보기 싫어. <laughs>
경보 가자.
아, 김수님 1인궁 너무 좋았어.
안녕하세요.
야, 이래놓고는 시큐리티 주라고 지랄 염병한 거야?
아니요, 제가 공을 썼는데 두 분 다 두분이더라고요.
왜 누구 나갔어?
펭귄이 나왔어?
그러네.
예.
아, 나 없는 데로 간대.
박하 형님, 저 타이어 피하시려고 공
왜?
아, 뭐라고?
아니요.
어?
뭐 한다고?
나 없는 데로 간대.
왜?
그래서 내가 지구 끝까지 쫓아갈 거라고, 포항까지 쫓아갈 거라니까 도망갔어.
저도 가볼게요.
어,
안녕.
고생했어요.
나도 갈래.
대화.
알았어. 잘 가.
안녕.
내가요.
어, 나가자, 우리도.
안녕.
오늘은 여기서 방이 터지는 건가?
오케이, 빠이.
수고했어.
굿바이.
했어요.
빰빰 잘자.
네.